안녕하세요. 오늘은 디엠엑스 오일이 프로토콜 이해, 어, 어떻게 저희 사용자들이 보통 그 장비를 보고 장비의 메뉴를 보면서 조명 콘솔과 나중에 이제 어떻게 연결을 시킬 거냐, 상호 연결을 시킬 거냐의 어떤 세팅 부분에 대해서는 이 디엠엑스 프로토콜 매뉴얼을 어, 보실 줄 알아야 어, 가능합니다. 거기에 대해서 이제 설명을 좀 드리겠습니다. 뭐 참고로 제가 강의가 일정하게 올라가지 못한 점은 좀 양해를 구하겠습니다. 저도 뭐 개인 사업을 좀 하다 보니까 일이 좀 있고 뭐 설치 문제가 있고 이러면은 좀 강의가 음, 올라가지 못합니다. 그걸 양해 좀 부탁드리겠습니다. 예를 하나 들게요. 그냥 저희들 맥 아우라 보통 뭐 중국에서도 카피돼 가지고 많이 사용되고 있고, 원래 오리, 오리지널은 마틴에서 나온 거겠죠. 여기 보면은 그 매뉴얼에 제일 뒷장에 보면 디엠엑스 프로토콜이라는 이런 부분이 나와 있습니다. 이런 부분에서 보시면은 지금 그 일 번 채널 정보가 일 번에 뭐고 이 번에 뭐고 삼 번에 뭐고 이렇게 삼에 줌, 이에 beam, dimmer, 사에 pan, 오 pan pie, 육 tilt, 칠 tilt pie, 팔 번이 어, 음, 뭐냐면 뭐 칼라라든지 뭐 여러가지 function들 값들이 좀 들어가 있네요. 이런 그 채널 프로토콜을 보면서 결국은 어, 이 장비가 어떤 디엠엑스 프로토콜을 가지고 있느냐라고 어, 판단을 하셔야 됩니다. 일반적으로 프로, 디엠엑스 프로토콜이라면은 이제 저희들이 사용하는 장비에서 사용되는 거는 이 디엠엑스 정보, 그러니까 채널 정보를 포함하고 있는 매뉴얼이 포함되어 있는 이 부분을 디엠엑스 프로토콜이라고 보통 그러거든요. 그 뭐, 뭐 맥이 됐던 저기 뭐 골든 스캐너 시리즈가 됐던 뭐 그런 장비들의 디엠엑스 프로토콜이 뭐냐 할 때는 그 결국은 채널 정보가 뭐냐 이런 말로 연결이 됩니다. 그렇게 이해하시면 조금 편할 겁니다. 그러면은 결국 일 번 채널이 뭐냐, 이 번 채널이 뭐냐, 삼 번 채널이 뭐냐에 따라 결국은 어 장비에서 이 장비가 어떤 특성을 가지고 있구나. 결국 이 내용을 알아야만이 콘솔에 세팅을 할 수가 있습니다. 왜냐하면은 일반적으로 그 정품이라 그러면은 뭐 일반적으로 우리가 콘솔, 뭐 우리가 사용하는 콘솔에 디엠엑스 그 이런 라이브러리들이 들어있는 것들을 이제 보통 이야기하시는데 그거는 아니고요. 뭐 정품이라 하면은 개발자, 개발 회사에서 만들어내고 어 뭐 중국이나 이런 데서 카피되지 않은 그런 제품들을 이제 정품이라 하겠죠, 보통.
우리가 이해하기 쉽게 이, 이 내용들을 알고 계시면은 나중에 장비를 어떻게 사용하실 거냐. 왜냐하면 DMX 프로토콜이라는 게 사용자들이 다 가지고 있지 않거든요. 그러면 일일이 이 채널을 우리가 임의로 어, 그 dimmer patch를 해서 일 번 채널, 이 번 채널, 삼 번 채널, 오 번 채널 뭐 이런 올려 보면은 뭐 팬이 움직이고 tilt가 움직이고 이런 것들이 있습니다. 근데 pan하고 tilt, pan fine을 어떻게 찾을 거냐. 미세하게 pan을 움직이고 나면은 어, pan fine은 어, 일 점 팔 도거든요. 일 점 팔 도인데 그 일 점 팔 도를 미세하게 움직이는 그 각이 움직이게 되어 있습니다. 움직이 보면은 팔 비트 각, 무슨 이제 십육 비트, 팔 비트, 팔 비트에서 십육 비트를 어, 보완해 가지고 그 값들을 어, 부드럽게, 더 부드럽게 보상을 해주는 거겠죠. 여기 보면은 이제 default value가 삼이칠육팔, 삼이칠육팔 뭐 이런 이오육, 이오육 이 값이 이제 백이십팔. 이 디폴트 값이 좀 중요합니다. 왜냐면은 이 디폴트 값에 보면은 이십육, 이십이가 지금 되어 있는데 이십이라는 거는 이십에서 이십사, 셔터 오픈, 이 값이 디폴트 값이라는 거예요. 그러면 이 값은 어떻게 만들어지느냐? 결국 어, 콘솔 라이브러리를 만드는 그 회사에서 이걸 이미 정의를 해 놓았습니다. 이 디폴트 값들을 가지고 있으면은 정의를 해 놓으면은 콘솔에서 디폴트 키를 더블 클릭하거나 이러면은 백이십팔, 백이십팔 센터를 잡으면서 셔터가 열리면서 dim이 열리죠. 그 값을 찾아내는 과정을 이 디폴트 값들이 그걸 해결을 하고 있습니다. 그래서 보통 이 default value라는 거는 우리가 일반적으로 그 콘솔을 라이브러리가 없어서 임의로 만들 때는 이 값들을 이용해서 사용하시는 게 제일 좋습니다. 그리고 보면 여기도 보면 제로, 이오육, 이백오십오, 이백오십오, 제로, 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 백이십팔, 에프엑스 뭐 셔터 외에 bin color wheel, 어, 이거는 씨엠아이 채널이겠죠. 이거는 자 마지막에 effect 어, 매크로 기능들이 들어가 있는 건데 제로, 이백오십오, 오십일. 이거는 이제 그 우리가 보통 DMX 어 그러니까 모드, external 모드로 여기 요 보면 이엑스티라는 건 external 모드, extend 모드로 이제 확장 모드죠. 확장 모드로 사용할 경우에는 스물네, 스물다섯 채널까지 확장할 수 있고 standard, 에스티디는 standard 모드 있을 때는 어, 지금 여기서 사용할 수 있는 거는 열네 채널, 열네 채널이 최고라는 거죠. 원래 standard는 열네 채널입니다. 그러면 이걸 우리가 확장했을 때 스물다섯 대 이십오 채널까지 이 확장을 했을 때는 이 안에 있는 모든 기능들을 어, 좀 스무스하게 좀 편하게 접근할 수 있는 그런 값이 되겠죠. 보통 근데 저희들이 이제 아우라 카피본이나 중국산을 보면은 이런 것들이 좀 잘 지켜지는 것도 있고 잘 안 지켜지는 것도 있고 뭐 기능들이 빠진 것도 있고 뭐 그렇습니다. 그거는 어, 오리지널의 오리지널을 바탕으로 만들기 때문에 오리지널의 어떤 제품을 이해하고 있으면 나머지 부분들은 그렇게 이해하시면 될 것 같습니다. 아무쪼록 어, 오늘 강의가 어, 도움이 되었으면 하고, 초보자들도 이제 어떻게 이 장비를 보고 어떻게 접근할 거냐의 부분에 중점을 두어서 강의를 진행할 예정이니 어, 뭐 댓글이 댓글이나 이런 데서 필요하신 부분들이 있으면은 댓글을 음, 달아주시면 제가 그걸 참고로 해서 좀 더 보완해서 어, 올려 강의를 올려드리는 그런 쪽으로 하겠습니다. 감사합니다.